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한 프레베 할라피뇨 고추로 요리의 풍미를 더해보세요. 500g부터 5kg까지 다양한 용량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지금 바로 14,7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동서 리치스 할라피뇨 슬라이스 3kg 6개가 놀라운 할인. 아삭한 식감과 풍미 가득한 할라피뇨를 28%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에 넉넉하게 활용하세요. 3위입니다. 멜리스 할라페뇨 페퍼 330g 1개. 아삭하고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할라피뇨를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함을 가득 담아 4,250원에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 가득한 아삭이 고추로 만든 퍼펙트 할라피뇨 장아찌 500g 또는 5kg 넉넉한 용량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피클을 직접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28,000원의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엄지고추와 아삭이고추의 완벽한 만남. 할라피뇨 피클용 5kg을 21,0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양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